물고기 잡는 법을 좀 배우고 싶어서 장기적으로.
강의 제목처럼 나침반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.
교육을 받기 전과 바, 받은 후에 저의 인생이 좀 많이 달라, 달라졌다고 생각을 해요.
며느리도 모르는 비법을 저는 가지고 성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상위 일 퍼센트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고 있는 서다빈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접했던 유튜브 영상이나 많은 강의들은 소비자의 행동 패턴을 보고 그 행동 패턴에 맞춰서 상세 페이지를 기획하는 방법을 알려줬거든요. 그런데 이제 조월 대표님이 진행하시는 이 스마트 스토어 나침반 강의는 소비자가 그 구매 행동을 어떻게 하는지 그 이유를 찾아서 저희가 설득할 수 있게 그 과정을 같이 고민해보고 같이 기획하는 과정을 거치는 걸 도와주셔가지고 이커머스 시장이 변화할 때마다 방법을 새로 익혀야 하는 그 피로감이 있는데 이제 그 변화에 휩쓸리지 않고 이제 저만의 방법으로 또 저만의 기획으로 소비자들의 행동에 이유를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마련해 주신 것 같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경북 성주에서 참외 농사를 짓고 있는 토덱 김미정입니다. 저는 이 교육을 받으면서 가장 크게 바뀐 점은 눈을 크게 뜨고 간판을 보기 시작했습니다. 제 고객에게 무슨 말을 전달해야 하, 전달해야 제 참외를, 다른 참외가 아닌 토덱 참외를 꼭 선택하는지를 자꾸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이 수업의 제목이 나침반이라고 하셨는데 진짜 내 길을 모를 때 나침반을 열어서 내가 가고 싶은 길이 어디인지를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그런 수업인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네이버 쇼핑에서 퀴진드 마망이라는 네, 주방 식기 전문몰을 운영하고 있는 경기도 김포 사는 정충호라고 합니다. 교육을 받기 전과 바, 받은 후에 저의 인생이 좀 많이 달라, 달라졌다고 생각을 해요. 이 송곳 브랜드라는 걸 알게 된 이후에는요, 네이밍처럼 정말 폐부를 찌르는, 정말 주머니 넣어놔도 송곳처럼 삐쩍 튀어나오는, 그래서 이런 요즘 같은 불경기에 기획을 함으로써 브랜드를 만듦으로써 정말 이런 불경기를 바로 헤쳐나갈 수 있는 네, 이런 교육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어떤 브랜드를 만들어도 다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자신감이 뿜뿜하는 네, 그런 교육이었습니다.
예, 저는 지금 스마트 스토어는 시작한 지 이제 이 년 됐고요. 이 년 차고 머슬플렉스라는 그 홈트용품을 판매하고 있는 네, 진규학이라고 합니다. 그 스마트 스토어 같은 경우도 하면서 이제 뭐 여러 강의들, 온라인 강의들도 듣고 뭐 줌 강의도 듣고 했는데, 그런 거는 이제 바로바로 팁 같은 거, 꿀팁 같은 거 바로 쓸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알려줬다면, 요거는 이제 제가 직접 좀 머리는 아프지만 직접 머리를 생각을 해서 해야 되는 그런 차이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이번에 육 주 동안 하면서 많은 거를 좀 배운 것 같아요. 예, 앞으로 뭐 이 기간 끝나더라도 앞으로 계속 사업을 할 거기 때문에 그 방향성이라든지 또 상세 페이지 제작할 때 어떻게 앞으로 구성하면 되겠다, 순서를 어떻게 하면 되겠다라는 거를 어, 좀 잘 배운 것 같습니다.
좀 진부한데요. 저는 강의 제목처럼 나침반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. 처음에는 그 의미를 사실 잘 몰랐어요. 그런데 이렇게 같이 따라서 걷다 보니까 제가 걷는 방향이 어딘지 알게 되고 어디로 가야 될지 스스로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강의를 이 강의 제목 그대로 나침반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.
모든 사장님들이 이 수업을 안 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만 알고 싶은 보물 같은 그런 수업입니다. 음, 저희 식구들은 서울 가서 도대체 뭐 하느냐라고 물어보지만 그것조차 비밀입니다. 저만 알고 싶은 며느리도 모르는 비법을 저는 가지고 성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이 수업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며느리도 몰라요 입니다.
항상 같은 상품을 어떻게 하면 특별하게 판매해볼까, 이런 상품, 이런 차별화 전략을 좀 많이 궁금해하시는 고-, 사, <laughs> 사장님들께서는 네, 이 교육 받으시는 걸 정말 추천드립니다. 교육 받으시면요, 인생이 달라집니다.
장기적으로 좀 진지하게 좀 사업을 하실 분들은, 그리고 본인이 직접 계속 주도적으로 하는 일 인 사업가 분들, 그런 분들이 들으시면은 마케팅부터 해서 상세 페이지 제작까지 배우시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.